십이 되고, 그치? 그리고 삼으로, 아, 구로 나눠줄 거야. 그럼 이거 삼 되고, 이거 구로 나누면 팔 되죠, 그쵸? 그러면 삼 곱하기 n이 팔 곱하기 정수의 형태여야 되잖아. 그치? 그리고 이제 배수 판정을 이용한 거야. 어떤 수에다든 팔 곱하면 팔의 배수 아닌가? 그치? 근데 여기 팔이 없잖아, 그치? 그러니까 여기가 팔의 배수겠네. 이렇게 찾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정수 조건을 이용하면 이게 되게 빨리 찾을 수 있어. 이런 거 안 해도 돼. 알겠어요? 요거는 약간 팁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이게 복소평면이 뭐든 거듭 제곱할 때 되게 빨리 할 수 있어. 요거는 진짜 한번 연습해봐. 좋을 거야. 그러니까 이해 가는 사람은 한번 해보고 이해 안 되면 그냥 이렇게 해도 돼. 알겠어요? 뭐 전혀 문제는 없어. 자, 에프엔이 저 따위로 돼 있다고 했고, 자, 요거는, 요건, 이거는, 아, 이건 좀 알았으면 좋겠어, 제발. 여기다 일 넣으면 여기다 일 넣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. 자, 지금 보면 알지만, 자, 여기서 여기가 n개라는 뜻이야, n개. 알겠어요? 아이 일 제곱, 아이 제곱, 아이 세제곱, 아이 네 제곱, 아이 n제곱 이렇게 돼 있으니까 n개를 더하라는 뜻이었던 거야. 그러니까 만약에 에프 일이었으면 몇 개만 더하면 되는 거야? 아, 하나만 더하면 됐던 거야. 알겠어요? 그냥 여기다 일 넣으면 이상하잖아. 말이 안 되잖아, 그치? 자, 그러니까 요런, 요런 표현이 있으면, 아, 몇 개 더했는지부터 꼭 찾아보세요. 알겠죠? 그래서 지금은 아이 삼, 에프 삼은 그냥 하나씩 계산하면 되죠? i분의 일 마이너스 i 제곱분의 일 플러스 i 세제곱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니까, 자, i분의 일은 마이너스 i고요. 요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될 거고, 얘는 마이너스 i분의 일이니까 플러스 i 일 되는 거 맞네요. 자, 에프엔이 영이면 n은 사의 배수다. 보통 이렇게 돼 있으면 네 개 단위로 규칙성이 나온다 그랬잖아, 그치? 그러니까 한번 해봐. 정말 네 개씩 더했을 때 영인가. 자, 얘는 분모분자 i 곱하면 마이너스 i 되고, 이거 플러스 일 되고, 얘 뭐 되고, 마이너스 i인데 마이너스 i분의 일이니까 i, 얘는 마이너스 일. 역시나 영 되는 거 맞네요, 그쵸? 자, 그러면 네 개씩 더했을 때 영이 된다는 뜻이어서 사의 배수 맞아요. 자, 그러면 얘도 자동으로 가죠. 자, 이것도 알아놓으면 되게 좋은 표현이거든.
자, 이게 뭔 뜻인 것 같아요? 이게 에프엔은 에프엔 플러스 사. 이게 원래 함수에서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야. 함수에서 많이 쓰는 표현인데 그냥 미리 설명을 할게요. 주기함수라는 거야. 자, 주기가 아예 뭔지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i 같은 경우가 주기를 가지고 있어. i 거듭.